예, 오늘은 예, 장비를 보시면 엄청 지저분하죠. 예, 가끔 이제 음향을 하다 보면은 담당자가 없어가지고 관리가 안 되는 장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막 저도 막 그 제가 모든 장비들을 다 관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약간 뭐 저도 이제 그 회사에 뭐 다른 지역에 있는 거나 이런 것들은 제가 관리를 못 해요. 그러다 보면은 몇 년 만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막 먼지 막 이렇게 쌓여 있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관리 안 된 것들을 보게 되는데, 예, 이런 것들은 중간중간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관리 안 하게 되면 이 먼지들이 이 안 기계로 들어가면서 예, 잡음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예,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콘솔 같은 경우는 제가 그런 얘기를 저번에도 했는데 먼지 들어가니까 덮개로 잘 덮어놓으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저희한테는 당연한 것들인데 전자장비를 할 때 그런 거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엄청 지저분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두 가지 작업을 할 거예요. 어, 컴프레서로 한번 먼지를 털 건데, 이 먼지들이 이 콘솔 같은 경우가 이제 이게 누워져 있으면은 먼지들이 여기 다 들어가는 거죠. 여기 다 들어가서 이게 접, 접불이 나기도 하고 노이즈가 생기기도 하고, 하여간 모든 잡음의 원인 중에 하나가 관리 안 해서 예, 이렇게 생기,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이 생깁니다. 어, 저는 지금 이게 화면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되게 지저분하게 보이는데, 그렇게 화면상으로는 제가 지저분하다고 느껴지는 것보다는 좀 약간 덜 지저분하게 나오긴 하는데, 어찌됐건 그 오늘은 이제 커, 그 뭐지 콘솔 이렇게 먼지 난 것들을 청소, 청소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 방법이에요. 컴프레서로 먼지를 털기도 하는데, 컴프레서로는 이 구멍 안에 있는 것들을 처, 청소를 할 거고요. 이 겉에 있는 것들은 컴프레서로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솔을 많이 씁니다. 이게 좀 거칠어 보이지만 되게 부드러워요. 구두솔 같이 좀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되게 부드러운 솔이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해서 야외에서 먼지가 나니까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솔이 좋은 게 이 사이사이를 청소하기 좋아요. 으, 어, 먼지 별거 없어요. 총알 같은 것도 청소하고. 지금 보시면은 되게 먼지가 많죠. 먼지가 많은데 깨끗해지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먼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예, 깨끗해졌죠. 먼지가 어쨌건 쌓이게 되면 정전기 때문에 이 먼지가 이 안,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보기도 안 좋고, 여기 요런 거는 약간 물티슈, 물티슈 살짝 닦아야 되는. 하여간 이 콘솔, 콘솔 근처에서 음식물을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 진짜 옛날에 저희 콘솔 중에 하나가 누가 콜라를 엎은 거예요. 제 입, 제가 입사하기 전에 거기에 막 그 뭐지? 콜라 그 찐득한 게 잔뜩 들어가지고 콘-, 콘솔 아예 버렸거든요. 버렸다기보다는 그냥, 그냥 못 썼죠. 예, 방치만 됐는데, 제가 저희 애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해요. 장난이라 뭐지? 아무리 안 흘릴 것 같은 거라도 음식 아예 음식 자체를 콘솔 근처에서 먹는 걸 아예 버려두지 말라고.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 묻은 것들이 케첩 같기도 하고 뭐 국물 흘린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갔으면은 이 로우 그냥 나가, 이게 아직 괜찮은데 이 로우 자체가 이제 못 쓰게 됐던 거죠. 그래서 콘솔 근처에서는 습관적으로 아무것도 먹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 어후 진짜 얼마나 방치를 했으면 여기 먼지가, 이야, 어, 엄청 깨끗해졌어요. 예. 보시면 뭐 새 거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아까 먼지가 많았던 것들이 다 사라졌죠, 이렇게. 그래서 뭐 이걸 덮개를 덮어두더라도 저 같은 경우에 한 뭐 분기별로 한 번씩은 청소를 이렇게 하거든요. 붓으로 조금만 조금씩 이렇게 쌓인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아저 드림을 했어. 아, 저기!
지나가는 꼬맹이. 어, 이거, 이거, 이거 봐봐. 아, 이거 무심코 털어버렸네. 여기 보시면 아, 그 바닷가에서 돌 드는 느낌이. 어, 괜찮네 이거. 이 안에 막 먼지가 막 쌓여. 어, 이거 봐봐요. 이거 싹 먼지가 이렇게 안에 들어있죠. 이 노브도 먼지가 쌓여가지고 이 노, 여기에도 이렇게 먼지가 쌓이는 거예요. 이 먼지들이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접부를, 어휴, 여기도 많네. 예, 이거 싹 많죠? 이게 접부를 일으키는 거고 잡음이 나는 거고, 나중에 여기, 여기도 있잖아요. 나중에 음향 장비 잡음이 나요, 뭐 이상한 험이 생겨요, 뭐 이런 것들 중에 하나가 관리 안 해서 그래요. 여기까지 안 해도 되나? 아까 같은 경우에 음. 이 안으로 먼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보이나요? 이 안으로 먼지가 들어가서, 예, 기기가 잡음이 생겨서 소리가 이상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예. 어찌됐건, 어, 요런 붓이나, 이거는 제가 왜 했냐면은, 약간, 이게 약간 좀, 약간 구두, 이건 너무 부드럽고, 이건 구두솔 같아서 약간 안 닦이는 게 있으면 이걸로 이렇게 청소하려고. 그쵸, 요런 거죠. 예. 어찌됐건, 요런 붓만 있으면은 먼지 청소하기 좀 편해요. 그리고 가능하시면 이런 페이더도 한, 뭐냐, 요 노브 같은 것도 한 번씩 이렇게 열어서 청소하시면, 장비라는 게 그래요. 관리 잘하면은 십 년 가는 거고, 관리 못하면 오 년 가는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건 아까 이렇게 지저분했던 거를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잘 써야죠.